여러분 안녕. 갑자기 유튜브 찍는다고 하니까 <laughs> 옷 넣는 좀 넣어도 돼요? 안녕. 안녕. 제가 오늘 교육을 해줬어요.
물결 보여줘, 물결.
물결 제가 알려준 거 보여줘요.
반대쪽 아닌가요?
반대로요, 반대로.
잠깐만, 잠깐만.
아, 이거 들어봐. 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해.
음.
왜 이렇게 다들 대답이 없어?
예쁘네요. 봐도 모르겠는. 아니 무슨 마술이야.
일단 저는 커트 하나 자르고 집에 갈 거예요. 내일 새벽 출근이기 때문에 새벽 출근인 거 방금 알았습니다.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
안녕.
브이로, 일상 브이로그야?
어, 요즘 영상을 너무 안 찍어가지고 좀 열심히 좀 해보려고. 안녕. 저기 왜 모르는 척하고 계시죠?
저, 어우, 저는 열아홉 살 아니시고.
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 열아홉 살이에요? 아 뭐야, 아니지? 아 깜짝이야. 또 시험 기간이라고 하면은 또 시험 기간인데 지금 시험 기간인가? 아직 아니지, 아직.
아니죠? 아니죠. 끝났어요. 중간고사.
<laughs> 아니 그 중학교
<laughs> 왜요?
아니,
왜요? 그럼 뭐, 이거 뭐예요?
말고요.
그럼?
저희요, 저희.
아니.
저희 뭐 먹으러 가요?
어, 청담 숨어있는 분식 맛집이라고 그냥 아무나 알려주는 게 아니거든요.
네. 어, 네.
그냥 특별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첫,
전 안 가봤거든요. 어, 여기에요, 여기? 구일 떡볶이?
예, 여기에요.
<gasps> 맛있겠다. 여기 맞아요?
좋아요. 예, 맞습니다.
여기 샵에서 바로 앞에 있는
여, 여기요?
예.
아, 뭐야.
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합니다.
딱 외관상 맛집 합격이다, 합격.
짠.
아, 이러면 여기 알갱이 다 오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요.
마음껏 골라요, 마음껏.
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주세요.
음, 가능.
나 떡라면이랑 떡볶이 먹을래.
라면이랑 떡볶이 중에 골라야 돼.
다, 둘 다 먹으면 안 되나요?
그러니까.
떡이면 떡, 라면 라면 골라야 돼.
아, <laughs> 라볶이 먹어요, 라볶이.
<laughs> 농담, 농담. 떡라면 하나랑.
어. 뭐요?
그 유현 선배님이 만들어 놓은 그 뭐 볶음이에요,
제가 오늘
아, 그거
볶음?
아니요, 부대찌개 같은 거.
누가 봐도 탕인데.
그러니까 누가 봐도 장인데.
아, 그래요? 와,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.
제가 오늘 팀원들 밥 해왔거든요. 어쩌다 보니 육 인분을 만들어 왔어.
제 햇반이랑 남김없이 다 먹었어. 그 여권 사진도 찍었죠? 여권 만들기만 하면 되지.
저는 어제 비행기 티켓 끊었어요. 여행 가요 이제.
어디 가세요?
끊었어요?
일본. 어. 어제 끊었어.
김밥 포장 될까요?
어디 가요? 오사카?
잘 먹겠습니다. 빨리 먹어봐봐. 한번 보여주시죠.
아, 근데 뭔가 많이 들어있어요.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.
그러게. 뭐가 들어있는 거지? 짜자잔. 김밥. 김밥 진짜 오랜만에 먹어. 출장 다니면서 맨날 김밥 먹어가지고 음, 진짜 장난 아니고 내가 먹어본 김밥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왜 웃어요?
아, 웃겨가지고 있어요.
왜? 아니 왜 웃겨요?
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가지고.
짜자잔. 와, 맛있겠다.
이게 라볶이에요?
네.
음.
알죠?
나도 나도 나도.
김밥은 떡볶이 소스 찍어.
당연하지.
와.
짠. 음.
바삭바삭한 튀김옷에
오징어 튀김. 맛있다.
지금 이거 뭐 먹을까?
세진이가 사준다고 했지만
제가 다 골라라 했는데 왼쪽부터 여기까지 다 고르, 다 고른다 했는데 그렇게 하라고 할 거야.
기름 좀.
이렇게 하라고 할 거야?
아, 맛있게 먹었구만요.
우리 귀염 가자, 귀염.
배불러요 선배. 방금 배부르다고 밥 먹고 나왔는데 빵 먹으러 가는.
저는 저는 귀염이니까 귀염에 가겠어요.
밥 먹자마자 일 분 만에 빵집으로 찾아가는 선배.
아니 왜 이러지?
어디 와요? 선생님 저 이거
결국 결제하는 선배. 우리 건 안 사고.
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빵이거든요.
뭐예요?
이거 빼모 쇼콜라라고 저 프랑스에 살 때 제가 좋아 즐겨 먹던 빵이었어요.
선배 이거 먹을래요? <laughs>
음.
저도 조금만 먹을래요. <laughs> 한 입만. 항상 항상 안 먹는다 했는데 꼭 나타나는 한 입만.
진짜 먹어봐봐.
맛있죠? 음, 맛있다.
진짜 맛있지?
응.
어, 맛있다니까? 꼭 이런 친구들 있다. 안 먹는다고 해놓고 한 입 먹어보니까 맛있어. 이게 원래 한 입 뺏어 먹는 게 제일 맛있거든, 세상에서. 음, 음, 맛있다. 저희 선생님이 음, 맛있다 그만 좀 하래요. 음, 맛있다. 저는 연습을 할 겁니다. 일단 너무 많은 게 들리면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에어팟을 가지고 왔는데 충전이 안 돼 있네. <laughs> 아예 불도 안 들어와. 짠! 저 클리퍼 샀어요. 예쁘죠? 이렇게 몇 프로인지 나와요.
오호.
어때? 멋있지?
색깔이 색깔 이쁜데?
아 선생님 저 그 뭐야 저 그거 어떻게 해요? 저 지문을 한번 못 찍었는데.
아, 잠깐만요. 나중에 좀 질문 좀 제발. 하루에 질문을 진짜 스물다섯 번을 해요, 진짜로.
누가요?
시우님이요. 좀 말려봐요, 세진님. 연습 좀 하자, 연습. 아, 신나서 연습을 할 수가 있어야지. 세진아, 진짜 내가 봤을 때 너랑 성격이 똑같아.
그건 아닌 것 같아.
<laughs> 맨날 아니래. 시우님이 봤을 때 어때요, 세진님?
아 근데 아까 진짜 메뉴 올 때도
메뉴 고를 때?
시우님 같았죠?
저랑 비슷했어요. 네.
그거 봐.
근데 어, 진짜.
어떤 어떤 면에서?
계획이 틀어지면 스트레스 받아 하는 거. 와, 나는 계획대로 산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.
아 이거 잘 붙을 것 같은데.
잘 눌려서 잘 됐네.
저기 내 말 들려? 이에스티제이들은 다 내 말 무시하나 봐.
근데 이게 진짜 에스티 진짜 뭔지 알아요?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. <laughs> 진짜.
진짜로 세진이 진짜 심해요. 제 얘기 진짜 안 들어줘.
근데 저도 이거 알아가지고.
세진아! 라고 하면 그때서야 예? 듣는 척. <laughs> 그래 그거. 예? 세진아 내 말 좀 들어봐. 예? 이제 저는 달, 위에서 사 층에서 달비 만들고 두 번째 단발머리 연습, 단발 보브 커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세진이가 저 혼잣말 해가지고 지금 힐끔 쳐다봤어. 보브 단발 스타일 완성입니다. 짠! 이런 느낌입니다. 이제 집에 가야겠어요. 열 시, 열 시. 그럼 안녕. 오늘 하루 끝.